날이 참 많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봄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봄이 다가오면 많은 가정이 관례대로 봄맞이 대청소를 실시합니다. 추운 겨울바람에 열지 않던 창문을 활짝 열고 두꺼운 이불도 팡팡 털고 그렇게 깨끗이 집을 정돈하고 그 정돈된 집을 바라보면 우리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도 다음 주 토요일 오전 10시에 대청소하니까 많은 성도님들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 몸과 마음이 시들고 병들면 어떻게 됩니까? 깨끗했던 집도 금방 더러워지게 됩니다. 대청소는 고사하고 밀린 빨래와 설거지도 버겁게 느껴집니다. 이걸 보면 우리 환경이 우리 마음에 영향을 미칠 때도 있지만 우리 마음 때문에 환경이 변할 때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환경은 같지만 그의 마음의 영향을 받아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환경을 변화시키는 우리의 마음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는 무엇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1절과 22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세상은 상식적인 것을 좋아합니다. 상식적인 표현, 상식적인 움직임, 상식적인 행동, 그리고 우리는 그것들을 약속으로 삼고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상식 밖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꾸지람을 듣습니다. 자녀가 상식 밖에 장난을 치면 부모가 꾸지람을 하고, 상식 밖에 잘못된 일을 하면 그 사람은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상식 밖에 희생을 하겠다는 예수님도 베드로에게 꾸지람을 듣습니다. 개역 개정을 보면 우리 예수님을 붙잡고 항변했다는 표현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주여 그건 아니잖아요, 그리 마옵소서라고 하는 것 같은 표현인데 NIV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Peter took him aside. 베드로는 그를 따로 데려가 and began to rebuke him. 그를 꾸짖기 시작하였다.
이런 거죠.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을 예고하니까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 따로 부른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주님, 상식적으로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집이랑 직장이랑 다 버리고 왔는데 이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닌 거예요. 예수님 죽는 거 아닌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는 것과도 같은 분위기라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은 성경을 굉장히 많이 읽고 아시기 때문에 인생이 꼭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가장 선한 곳으로 이끄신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진행하던 프로젝트가 생각보다 잘 안 된다든가 아니면 교통사고가 났는데 적당한 타박상으로 끝난다던가 그러면 아, 주님께서 조금 쉬어가라나 보다, 욕심 부리지 말아나 보다 라고 좋게 좋게 아주 여유롭게 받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구조를 보면 문제는 베드로야. 베드로가 믿음이 없기 때문이야. 그래서 저런 믿음 없는 소리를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성도님들의 사업이 완전히 쫄딱 망하거나 교통사고가 났는데 불구가 되거나 아예 땅에 나앉게 생긴 상황이라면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에도 아, 베드로는 믿음 없는 소리 했는데 난 안 저래야지 라고 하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그럴 자신이 없습니다. 제가 감당하기 힘든 일, 내 상식 밖의 고난이 나에게 닥치면 저도 베드로처럼 똑같이 주님을 부를 것 같습니다. 주님 일로 와보세요. 지금 장난치십니까? 나더러 죽으라는 겁니까? 살라는 겁니까? 예수님 살아있으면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저 역시 베드로처럼 하나님을 꾸짖는 기도를 할 것 같다는 말입니다. 베드로가 하는 행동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 나오는 행동이 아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나올 법한 행동과 기도입니다. 그렇게 눈이 뒤집혀 있는 베드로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성도님들은 천국에서 지옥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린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단 1초 만에 갈 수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 맛있는 식당에 음식을 먹으러 갔는데 저기 가까운 옆에 여기 옆에 커플의 대화가 들렸습니다. 자기야, 근데 저번에 거기가 더 맛있지 않았어? 근데 여자가 표정이 딱 굳으면서 나 거기 안 갔었는데?
누구야? 라고 말하는 순간 천국과 같던 식당이 지옥으로 바뀌는데 단 1초, 1초면 충분했습니다. 우리는 천국과 지옥으로 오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그리고 주 안에 내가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그곳이 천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지옥으로 떨어지는 경험을 너무나 많이 합니다. 성도님들이 우리가 언제 지옥에 떨어지냐 살펴보면 내 마음에 욕심이 피어날 때 특히 지옥으로 빠르게 떨어지게 됩니다. 욕심이 피어나는 순간 다른 것은 보이지 않고 오직 그것을 쟁취하겠다는 욕망이 타오르고, 나의 욕망을 가로막는 그 무엇인가 있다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고 원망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욕심이라는 것을 우리 마음에 마구마구 뿌려대고 마음껏 자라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던 중 마귀가 와서 세 가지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은 예수님의 육체가 가장 욕심날 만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마태복음 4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사탄에게 마음이 빼앗겼습니다. 사탄이 베드로에게 욕심이란 누룩을 뿌리자 그 누룩은 금세 베드로의 온 마음에 가득 차게 되었고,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해야 할 역할을 못 보게 했으며 예수님의 앞길을 막으려 하였습니다. 사탄에게 마음이 빼앗긴 자 하면 우리는 대부분 가룟 유다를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베드로와 거기에 있는 모든 제자들이 다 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하는 말을 가로막으려 했을 겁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가로막으려고 했을 겁니다. 사단에게 마음이 뺏겨서 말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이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질 때를 보면 사탄에게 내 욕심이 뺏겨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될 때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감사가 절로 나오고 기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보면서 짜증나고 분노하고 억울하고 슬퍼하는 것은 내 마음이 사단이 뿌린 누룩이 마음껏 폈기 때문이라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예향의 성도님들, 천국과 지옥은 가장 멀고도 가까운 곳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 있는지 생각해보고 나의 마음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지 분별하여 세상을 욕심내는 사탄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음속에 잘못된 것들로 가득 피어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24절에서 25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필사즉생, 행사즉사라는 말을 아십니까? 반드시 죽으려 하는 자는 살고 요행이 살고자 하는 죽을 것이다. 이 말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명량대전에서 군사들의 병사들의 사기를 올릴 때 했던 연설입니다. 전쟁터에선 죽음을 각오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고 요행이 살고자 하면 죽을 수밖에 없으니 필사적으로 너의 전쟁을 임하라 라는 말이죠. 반드시 죽으려 하는 자는 살고 요행이 살고자 하는 죽을 것이다. 이 명대사는 사실 1500년 전에 우리 예수님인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역시 매일매일 전쟁터에서 살아갑니다. 새벽 기도를 갔다거나 수요 예배를 드렸다거나 주일이 끝났다거나 우리 마음속에 마음껏 천국에 임했었는데 세상에 다시 나가자마자 우리는 나를 괴롭히는 것들 그리고 나를 유혹하는 것들로부터 나를 지키며 신앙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키며 살아가려고 안간힘을 써댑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의 제자로서 살아가려고 발버둥치지만 우리가 잠깐 한눈 파는 순간, 잠깐 타협하는 순간 우리의 신앙의 길은 어디로 갔었나 잃어버리게 되고 주님의 빛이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무섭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힘겹게 힘겹게 세상을 버티며 살아간다면 우리에겐 가끔씩 번아웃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신앙을 지켜야 할까? 내가 왜 이렇게까지 예수를 믿어야 할까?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핍박을 받아야 할까? 마태복음 16장은 전체적으로 바라보면 분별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분별이란 나에게 이익인지 손해인지, 나한테 필요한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이 일이 나한테 중요한 일인지 아닌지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이 능력의 정말 큰 단점은 사람의 마음, 바로 내 마음에 이 분별이라는 힘이 사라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신이 똑바로 차려지고 무엇인가 뚜렷이 볼 수 있는 건강한 상태일 때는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건 잘못됐구나. 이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 일이구나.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힘들고 우리의 육체가 지치면 아, 모르겠다.
나 그냥 오늘은 쉴래. 나 오늘은 그냥 세상 사람으로 살래. 라고 분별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16장 1절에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한테 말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나 예수님은 말합니다. 너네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이 세상의 표적은 분별할지 못하느냐? 그들에겐 말하는 겁니다. 너희의 경건함과 너희의 율법주의에 스스로 눈이 가려졌구나. 그러나 내가 진짜 누구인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너네가 제대로 분별하여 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5절에는 제자들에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십니다. 제자들은 겁먹습니다. 우리에겐 빵 만들 것도 없고 누룩도 없는데 어떡하나. 예수님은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예수님은 제자들의 경제적인 상황, 너네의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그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주의하라는 것을, 잘못된 가르침에 대한 분별을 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너네가 나를 따르면서 이 세상에서 행복하려 하느냐, 나를 따르면서 너네가 부귀영화를 바라느냐, 너네는 정확히 분별하여야 한다. 내가 가는 길은 희생의 길이고 내가 가는 길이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말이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고난 예고를 하시고 분별력을 잃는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자기 목숨을 바쳐 전할 때 구원이라는 진짜 목숨을 구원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라고 제자들에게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 분별하게끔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옆에 있는 제자들도 제대로 분별하지 못했었는데 하물며 우리는 얼마나 분별하며 세상을 살아가기 어렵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분별력을 잃지 않기 위해 왜라는 질문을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왜 이렇게까지 노력해야 하는가? 왜 이 일이 내게 중요한가? 왜라는 질문은 모든 일의 근본을 바라보게 해주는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분별했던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따르고 내가 왜 예수의 제자가 됐는지 분별하지 못했을 때 예수님 그러지 마십시오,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라고 분별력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교회의 반석처럼 교회에서 열심을 낼 때가 있습니다. 너는 교회의 기둥이다. 너가 없으면 교회가 돌아가지 않는다 등 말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왜 주님을 따랐는지, 내가 왜 교회에 다니는지, 내가 왜 교회를 섬겼는지 그 근본적인 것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 내 열심과 내 열정에 눈이 가려져서 교회에서 그저 누가 율법적으로 잘 사는가, 누가 더 봉사를 많이 하는가 경주하는 경주마에 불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26절에는 왜 그토록 험난한 제자의 길을 우리가 가야 하는지 말씀하십니다. 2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죽음을 가까이 경험한 사람들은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나의 목숨을 바칠 만큼 큰 수술을 하거나 나의 자녀들이 죽다 살아나거나 아니면 나의 가족 중 누군가가 죽거나 했을 때 말입니다. 그래서 드라마에선 공부를 열심히 시키던 열성 학부모가 자식이 죽을 뻔하니까 너가 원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그런 스토리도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는 이 드라마에 직접 출연해보지 않는 이상, 죽음을 가까이 경험하지 않는 이상 그것을 깨닫기가 참 어렵습니다. 먹고 살고자 하는 돈벌이가 나의 삶에서 가장 중요시되어 가정을 소홀히 여길 수도 있고, 세상의 명예 때문에 인간익을 포기하는 정치인들도 너무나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게 모두 다 천하를 얻고자 욕심 부린 까닭에 내가 왜 살아가는지, 어떠한 삶이 진짜 가치 있는 삶인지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목숨을 잃으면 천하를 얻어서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무엇이 너희에게 중요한지 분별하며 제대로 살아라. 27절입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성도님들은 27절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 주님 지금 오셔도 됩니다. 지금 오세요라는 반가운 마음이 드십니까? 아니면 나 아직 똑바로 못 살았으니까 내일 다시 오세요 라고 불안하시렵니까?
이건 마치 하나님의 숙제 검사와도 같습니다. 너네가 나를 위하여 너희 목숨을 잃으면 너희 목숨을 찾을 것이라 하였는데 목숨 찾은 사람 어디 있니? 숙제 한번 꺼내봐. 예향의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 다시 오는 날 자신 있게 숙제 검사를 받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28절을 함께 읽고 설교를 마치려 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하시는, 가장 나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그토록 바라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그토록 소망하는 이유는 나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그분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인자가 오기 전에 너희가 나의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주님, 우리가 나의 생각과 나의 몸을 주님의 것이라고 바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면 내가 있는 곳이 바로 천국이고 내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남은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천국으로 가득 차길 소망합니다. 남은 한 주간 나의 몸과 생각이 주님 것이 되어 내가 주 안에, 주 안에 내가 거하는 우리 예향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